부아 저기저기 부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바이든이 결국 미국 대선 후보를 사퇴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바이든은 세상에 계속되는 인지력 문제와 트럼프와의 충격적인 티비 토론 참패 이후 그동안 바이든을 지지를 했던 수많은 언론들과 세상에 민주당에서조차 바이든으로 안 된다고, 에? 개처 발린다고 그냥 등을 돌렸고, 제발 그만하고 좀 내려오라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는데요. 결국 고집을 피우던 바이든은 세상에 오늘 새벽 미국 대선 후보를 결국 사퇴해버린 것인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바이든은 내려오면서 부통령 카말라 해리스를 다음 대선 후보로 지목을 했고, 다음 달 십구 일 전당대회에서 카말라 해리스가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물론 지지율로 보면 지금 바이든 대타로 트럼프를 상대하기에는 오바마 마누라 미셸 오바마가 존나게 위협적이지만 지금 트럼프가 총까지 맞은 상황에서 자기가 안 나온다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애초에 바이든 캠프가 선거 자금을 후원을 받을 때 조 바이든과 카말라 해리스 명의로 돈을 모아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아놓은 천삼백이십억 원의 어마어마한 바이든 선거 캠프 자금을 활용을 하려면 반드시 카말라 해리스가 후보가 되어야 하고, 미셸 오바마나 개빈 뉴섬 등 딴 후보가 나오게 되면은 지금까지 모은 후원금들을 다시 환불을 하고 새로 선거 자금을 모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도 없고 다시 이만큼 후원 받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지금 무조건 카말라 해리스의 부통령으로 누가 나올지가 지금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문제는 이런 카말라 해리스가 바이든보다도 인기가 없는 상황이고 불륜 이슈 등 약점이 존나게 많은 스타일이라 지금 과연 총 맞고 부활해가지고 아주 예수님급으로 폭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트럼프 JD 밴스 조합을 잡을 수가 있을지, 예? 카말라 해리스로. 트럼프는 오히려 지금 바이든보다 카말라 해리스가 더 상대하기 쉽다고 난리가 났는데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부통령은 또 누가 나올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